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일 일월 둘째 주 토요일에 소개해드리는 부동산 경매 추천 물건입니다. 자, 오늘 저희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부동산 경매 추천 물건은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sk엠시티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 사십칠 평형 칠 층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감정가 대비 최저가 이억 구천육백팔십만 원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이고요. 자, 주거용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그 내부 시설이라든지 그 단지 내 내부 시설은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음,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는 오피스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일산 동구 장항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일산에 계신 분들이라면 일산 호수공원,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아, 엠비씨 방송국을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고요. 그 엠비씨 방송국과 바로 담 하나 사이로 연계하고 있는 sk엠시티 이제 오피스텔 단지입니다. 자, sk엠시티 오피스텔 단지는, 어, 삼십 평 이상의 중형 오피스텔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용률이 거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일반 아파트와 비교해도 내부 방 구조라든지 내부 시설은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주거용 오피스텔로 인기가 높은 오피스텔입니다. 자, sk엠시티 단지 내에서는 그 삼십 평대 어, 이상의 오피스텔 단지로 되어 있지만 그 오늘 소개해드리는 저희가 사십칠 평대 본 경매 물건은 sk엠시티 단지 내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또 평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엠씨티 물건은, 어, 실입주 또는 임대수익 또는 투자수익 부동산으로도 적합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추후에 말씀드리겠지만 sk엠시티 사십칠 평대 우리가 임대를 놨을 때 연 임대수익도 굉장히 높게 형성될 수 있는 그러한 오피스텔 경매 물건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의 삼공사팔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사억 이천사백의 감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최저가는 한 번 유찰돼서 이억 구천육백팔십만 원까지 떨어진 사건입니다. 자, 장항동 팔백육십구 번지 sk엠시티 백사 동 칠 층에 위치하고 있는 남향 배치의 바로 앞쪽에는, 어, 사법연수원 또는 검찰청을 바라보고 있는 그 방향의 오피스텔 경매 물건이고요. 어, 건물과 건물 사이의 동간거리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고 또는 우, 우측 방향으로 해서는 호수공원과 장항 아이씨가 바라보이는 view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호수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배치의 오피스텔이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사십칠 평형입니다. 사십칠 평형이고 지금 전용 면적이 삼십오 점 칠 평 나오기 때문에 전용률이 상당히 높다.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다. 자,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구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물건의 자세한 내역을 이제 좀 알아보도록 하면요. 자, 이천십구 타경 삼공사팔 사건이고요. 일월 이십구일 날, 어, 고양법원 오전 열 시부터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감정가 대비 이제 한 번 유찰됐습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 날 경매가 개시가 됐고요. 자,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는 하나은행입니다. 하나은행에서 경매를 신청을 했는데요. 자, 토지 건물 전부 다 해당돼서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그 다음에 측면 쪽으로는 호수공원이 보이는 view가 나오고 있는 오피스텔이고요. 자, 하나은행에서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은 한 삼억 오천구백 정도이나, 자, 이 물건, 이 물건 또한, 어, 전체 채권액을 확인해 보니까 한 십이억 정도 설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물건 또한 우리가 매매되는 금액보다도 훨씬 높은 채권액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경매로 진행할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총 십오 층짜리 건물이고요. 그 중에 칠 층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에스케이엠시티는 이천칠 년도 시월 달에 준공이 나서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자, 에스케이엠시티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어, 지하 사 층, 지상 십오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이고요. 총 네 개 동 오피스텔입니다. 네 개 동으로 오, 어, 오피스텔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중에 또 한 개 동, 총 다섯 개 동인데 네 개 동은 주거용 오피스텔, 한 개 동은 전용 오피스 타워 건물입니다. 네 개 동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에스케이엠시티가, 어, 이천칠 년도 시월 달에 준공이 나서 입주할 때, 어, 호수공원 앞에 있는 많은 오피스텔 중에서 이렇게 아파트 단지형으로 꾸며놓은 오피스텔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어, 혁신적인 오피스텔이었고요. 처음에 들어올 때는 굉장히 많은 인기를 갖고 있었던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또한 지금도 호수공원에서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 장항 아이씨라든지 자유로를 타기도 가장 좋은 위치의 오피스텔이고요. 또한 정발산역과 마두역도 도보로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삼 호선 정발산역과 마두역을 도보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는 거, 또한 그 주변에는, 어, 일산 신도시 내에서 가장 복합시설로, 음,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는 웨스턴돔과도 바로 연계되어 있는 그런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어, 편의시설이라든지 이런 호수공원 이런 시설들을 우리가 바로 앞에서 이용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어, 네 개 동 오피스텔이 총 삼십일 평대, 삼십육 평, 뭐 삼십팔 평, 뭐 사십칠 평, 오십사 평, 오십팔 평대까지 중형 오피스텔로 이루어진 단지고요. 음, 평당 분양할 시점에는 이천삼 년도경이라고 보여지는데요. 평당 구백만 원대에 일단은 분양을 한 오피스텔입니다. 이천삼 년도에 구백만 원이면 굉장히 높은 금액이었는데요. 현재로서 본다면 이게 높은 금액은 아니겠죠. 평당 구백만 원 선에 분양을 했고, 그만큼 구백만 원 선이 분양가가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프리미엄이 뭐 일억에서 이억까지도 그때 시점에 형성이 됐었던 그런 오피스텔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시점에 매매 가격이 중요하겠죠. 자, 그 외에도 그 사십칠 평형의 내부 시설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인데요. 뭐 빌트인 냉장고라든지 가스오븐, 뭐 온돌마루 여러 가지 옵션들이 다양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런 옵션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또한 그 단지 내에는 뭐 세탁실, 공용 세탁실부터 시작해서, 어, 헬스장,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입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오피스텔이라는 겁니다. 자, 감정가 사억 이천사백에서 최저가 이억 구천육백팔십만 원까지 떨어졌고요. 최저금액에 입찰보증금 십 퍼센트 금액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단층형 오피스텔이고 실입주 또는 임대수익 부동산으로도 아주 좋은 경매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등기부 등본상에 나와 있는 내역을 우리가 지금 확인해 보니까요. 현재 소유권자 이천칠 년도 시월 달에 분양을 받으셔서 입주하신 소유자라 보여지고요. 그 이후에 근저당권이 설정이 되면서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이 되는데, 어, 임의경매 이제 하나은행에서 경매를 신청했고요. 그 외에 다른 채권들을 쭉 보고 계시는데요. 전체 채권액을 합산해 보니까 대략 한 십이억 정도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는 것처럼 현재 임차 내역은 없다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겠구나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고, 자, 주거용 오피스텔로 이용 중이라는 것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sk엠시티 사십칠 평대 부동산을 통해서 매매가 이루어진 내역인데요. 십일 층과 구 층이 있네요. 어, 사억 천, 사억 이천오백, 사억 이천 정도의 매매가 이루어졌는데, 어, 최근 사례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 사례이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가 된 내역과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천이십 년 일월 달 기준했을 때 매매 가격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경매에 참여해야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최근에 sk엠시티 단지 내에서 경매가 진행된 우리가 낙찰 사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육백사십육 세대다 보니까, 그리고 중형 오피스텔이다 보니 간혹 경매 물건이 나옵니다. 야, 최근 이천십팔 년도 오월 달, 이천십구 년도 삼월 달에 올해, 어, 작년 삼월 달에 경매가 진행된 사건인데요. 자, 요 물건도 감정가 대비 지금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선에 낙찰이 이루어졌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사십팔 평형으로, 어, 보입니다. 사십팔 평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사월 달 요것도, 어, 삼십구 평형으로 보여지는데요. 감정가 대비 구십팔 점 삼 퍼센트. 비교적 이제 요 정도 선에 최근에 경매가 진행됐던 우리가 낙찰 사례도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자, SK엠시티 전경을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호수공원 전면에서 바라본 SK엠시티의 전경입니다. 자, 백사 동이 가장 측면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옆에 백삼 동, 그 옆에 백이 동 배치가 되어 있고, SK엠시티는 상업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 지상 이 층, 지상 이 층 위에 일부분까지 이제 상업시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업시설도, 어, 다양한 상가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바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SK엠시티의 또 다른 장점은 주차 공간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일반 백화점처럼 주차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이제 그런 부분도 또 장점으로 볼 수 있는 오피스텔이고요. 자, 백사 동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백사 동 이 측면 쪽의 모습인데요. 백사 동의 칠 층 전경은 한 요 정도 위치에, 어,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요. 이 앞쪽에는 이제 법원, 사법연수원이 형성되어 있는 전경이고요. 자, 내부 시설은 복도형인데요. 복도식인데 바닥이 다 대리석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이런 옵션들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는 오피스텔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복도식 구조고요. 일단은 나와 있는 물건의, 어, 지금 위치를 보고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입니다. 자, 마두역과 정발산역을 끼고 있고요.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SK엠시티 오피스텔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에, 어, 일산 엠비씨 방송국과 바로 인접해 있고요. 총 네 개 동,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동 네 개 동이 오피스텔이 아파트 단지처럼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개 동, 한 동은 이제 한 동까지 하게 되면 다섯 동이죠. SK엠시티 타워, 전용 오피스 타워가 M 단지 내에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다섯 개 동에, 어, 네 개 동이 주거용 오피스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담 하나 차이로 웨스턴돔과도 바로 인접하고 있는 오피스텔의 모습의 전경입니다. 또 건너편 쪽에는 이제 그 법원, 법원과도 바로 인접하고 있는 또 오피스텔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장항 아이씨 나가는, 어, 인-, 호수교 쪽에 인접해 있는 앞, 오피스텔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호수공원과도 바로 접해 있고 정발산역과 마두역과도 인접하고 있으면서 주변에는 다양한 오피스텔과 일단 편의시설들, 유카백화점이라든지 이런 대형 할인 매장, 또 홈플러스들도 위치하고 있는 모습의 전경입니다. 자, 본 사건 말고도 이제 장항동 어, 인근의 오피스텔 경매 물건들이 진행이 됩니다. 이 장항동에는 어, 굉장히 많은 오피스텔들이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중에 또 진행되는 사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오일 날 진행하는 사건이고요. 장항동의 어, 코오롱 레이크폴리스 삼 차입니다. 삼 차 오피스텔이고요. 어, 이십삼 평형, 이십삼 평형 경매 물건인데 코오롱 레이크폴리스 삼 차는 소형평수 오피스텔 중에서는 또 인지도가 높고 선호도가 높은 오피스텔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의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도 있습니다.
또한 정발산동 중앙대로변 쪽에 있는 현대 아이스페이스죠. 정발산 바로 인접하고 있는 오피스텔이고요. 현대 아이스페이스 중에서도 가장 큰 평형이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삼 층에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삼억 칠천칠백삼십만 원에 진행되는 사건도 있습니다. 또한 일월 이십이일 날 진행하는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신건입니다. 일산 동구청 대각산 쪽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타운빌 오피스텔이고요. 현대타운빌 오피스텔 쪽에는, 어, 삼성, 삼성전자센터도 있고요. 그래서 중앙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타운빌 오피스텔인데, 현대타운빌 오피스텔 단지 내에서도 실면적 열두 평이기 때문에 분양면적 스물세 평짜리 원룸형 오피스텔입니다. 신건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억 이천구백인데요. 한번 유찰되게 된다면 이월 달에 이제 진행되는 사건일 거고요. 층수 또한 십사 층이라서 아주 좋은 위치의 오피스텔, 음, 소형 평수입니다. 또 이월 십일일 날 진행되는 사건인데요. 장항동의 삼남 아이다스빌 이 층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이십사 평형의, 어, 오피스텔이고요. 실면적은 열여섯 평 나옵니다. 투룸형 오피스텔이에요. 방 두 개짜리 구조고요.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일억 천구백에, 어, 최저가 형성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에스케이엠시티 물건 외에도 한 네 건의 물건이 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물건들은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십구 타경 삼공사팔 사건입니다. 자, 일산 호수공원 앞에 위치하고 있는 에스케이엠시티 백사 동 칠 층 사십칠 평형, 어, 중형 오피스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오피스텔입니다. 정발산역 도보 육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의 오피스텔 경매 물건이고요. 자, 오피스텔은 좋은 장점은 어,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되면 보통 낙찰 받으신 금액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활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부동산을 통해서 매매를 사시게 되면은 오피스텔은 대출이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어, 본인 자금이 더 많이 투자가 돼야지만 구입이 가능한데, 이 경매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큰 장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본 사건은 감정가 대비, 어, 칠십오 퍼센트 선은 넘으셔야지만 일단 경쟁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고양법원의 추세, 그 다음에 최근 고양법원의 경매가 진행됐던 이런 사례들을 비교했을 때, 어, 칠십오 퍼센트 선은 넘으셔야지만 경쟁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자, 이천이십 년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일월 십일일 기준 에스케이엠시티 사십칠 평형, 어, 중간층 기준에서 저희가 매매 시세, 전세 시세 또는 월세 시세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매매 가격은 한 삼억 구천에서 한 사억 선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전세 가격은 한 삼억 사천에서 삼억 오천 선 정도, 그 다음에 임대가격, 월세를 놓게 된다면 한 삼천에 한 백오십에서 또는 이천에 백육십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sk엠시티는 입지 조건 자체가 월세 수요가 많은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중에서도 월세가, 어, 월세가 잘 형성되어 있고 월세 수요가 많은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임대를 놨을 때 대출을 활용한다고 하면, 대출을 활용한다고 했을 때 연 임대 수익률이 계산해 보니까 한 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본 사건은 실입주 목적으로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도 아주 좋은 물건이고요. 또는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경매에 참여하신다면 연수익률 십삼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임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오피스텔 경매 물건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푸른경매TV, 어, 오피스텔 경매 추천 물건 소개해 드렸고요. 자, 이천이십 년에도 자, 푸른경매와 함께 안전하게, 어, 경매로 투자 수익 높은 부동산을 취득하길 바랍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은, 어, 여기 전화번호가 나와 있는데요. 어, 부담 없이 전화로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해당하는 물건 또는, 어, 본인이 알고 있는 물건을, 어, 상담을 가능할 수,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달 진행하는 경매 물건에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